Zombie Apocalypse.
유명가수전, 이승철과 뒤돌아본 음악 인생 35년. 그는 조언했다. 이승윤 열정이 있으면 꼭 만난다. 레전드 이승철과 싱어게인 톱상가 함께 꾸민 뜨거운 무대가 시청자들의 귀를 제대로 호강시켰다. 지난달 30일 방송된 JTBC 유명가수전에 이승철이 찾아왔다. 35년차 가수답게 수천 번의 공연 역사, 수많은 명곡들에 대한 사연을 공개했다. 싱어게인 19호 가수로 참여했던 한승윤도 이날 게스트로 나와 롤모델인 이승철에게 존경을 표했다. 이승철은 몇 번이나 공연했냐는 한승윤의 질문에 2000회까지만 셌다. 그 이후로는 포기했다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어 그 중에 독도 공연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며 탈북 청년들과 함께했던 감동적인 얘기를 들려줬다. 이승철은 그 이후로 일본 입국에 불허 상태다라며 씁쓸해했다. 이수근이 특별히 갈 일도 없지 않냐고 가볍게 농담하자 이승철은 온천이라도 한번 이라고 속삭여 웃음을 줬다. 출연진은 자신의 음악 롤모델을 선정했다. 이승철은 고 김현식을 꼽았다. 이승철은 김현식은 나만의 롤모델이 아니라 가수라면 꼭 봐야 하는 교과서 같은 존재라며 즉석에서 비처럼 음악처럼을 부르기 시작했다. 김현식의 거친 보이스와 사뭇 다르게 이승철은 특유의 미성으로 노래를 감미롭게 끝냈다. 피아노 반주 하나와 목소리 하나만으로 진한 여운을 남겼다. 이승윤은 너무 많이 말해서 다 알고 있을 것, 이적이다고 말했다. 내 음악은 이적의 파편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이적에게 영향을 많이 받았다며 무궁한 존경을 표했다. 이무진의 기타 연주에 내 낡은 서랍 속의 바다를 열창, 가성이 돋보이는 곡을 이승윤이 터프하게 재해석했다. 한승윤은 롤모델이 누군지 밝히지 않고 바로 노래를 부르겠다라며 무대를 시작했다. 피아노 전주가 시작되자 이승철이 흐뭇하게 웃었다. 이승철은 이분 알지 않아요? 라며 이수근에게 너스레를 떨었다. 한승윤은 이승철의 듣고 있나요를 차분하게 끝냈다. 한승윤은 이승철을 보고 가수의 꿈을 키웠다며 직접 가져온 LP판에 사인을 받았다.
이날 톱상가 이승철의 인생곡을 공연했다. 이무진은 이승철의 소녀시대를 불렀다. 비트박스 소리와 함께 무대를 시작, 락 색깔이 짙었던 원곡을 재즈 분위기로 편곡했다. 이무진의 시원한 고음과 허스키한 보이스가 노래와 찰떡궁합을 이뤘다. 이승철의 과거 젊은 시절 풋풋한 모습을 떠올리게 했다. 정홍일은 이승철의 말리꽃을 선택했다. 거친 상남자의 모습으로 무게감 있게 노래를 시작, 곡의 분위기가 고조감에 따라 락 밴드의 보컬답게 이승철의 노래를 가장 이승철답게 소화했다. 정홍일의 계속되는 샤우팅에 출연진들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이승철은 자신의 인생곡으로 3월 발표한 신곡 우린을 들었다. 데뷔 35주년 앨범에 수록된 곡으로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이 만든 곡이다. 이승철은 이찬혁의 가사를 처음 보고 2달 동안 노래할 수 없었다. 북받쳤다고 고백했다. 녹음을 보통은 두세 번 안 한다면서 근데 우리는 200번 이상 녹음했다고 말해 곡에 대한 남다른 애착을 보여줬다. 이승윤과 함께 부른 우리는 이승철이 표현했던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슬픈 사랑을 떠올리게 했다. 이승철과 이승윤은 서로 화음을 주고받으며 노래를 풍성하게 꾸몄다. 감미롭고 깊은 이승철의 목소리가 진한 여운을 남겼다. 유명 가수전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방송된다. 유명 가수전 이무진, 이승철의 당돌한 평가로 도발. 이승철이 본인의 히트곡을 직접 소개하며 무대를 선보이자 간 유명 가수들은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이승철이 근거 있는 자신감과 함께 라이브 실력을 뽐내자 이무진은 노래에 자신감을 보이는 모습이 나와 비슷하다고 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무진은 이어 데뷔 36년차 이승철의 노래에 당돌한 평가를 전해 대선배를 당황하게 했다. 그러더니 이승철의 명곡을 금세 편곡해 이승철에게 2연타 충격을 전했다고 한다. 유명곡 어게인 코너에서는 한승윤이 이승철의 젊은 시절을 완벽히 재현했고 정홍일은 이승철의 애절한 발라드를 본인만의 스타일로 편곡했다. 여기에 이승윤표 사랑 노래까지 이승철의 인생곡을 재해석한 무대들이 이어졌다.
이승철은 이제껏 들은 커버곡 중 제일 좋다며 간 유명 가수들의 무대에 극찬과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번 방송에서는 이승윤, 정홍일, 이무진의 자작곡도 공개된다. 유명 가수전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방송된다. 이무진은 이어 데뷔 36년차 이승철의 노래에 당돌한 평가를 전해 대선배를 당황하게 했다. 그러더니 이승철의 명곡을 금세 편곡해 이승철에게 2연타 충격을 전했다고 한다. 유명곡 어게인 코너에서는 한승윤이 이승철의 젊은 시절을 완벽히 재현했고 정홍일은 이승철의 애절한 발라드를 본인만의 스타일로 편곡했다. 여기에 이승윤표 사랑 노래까지 이승철의 인생곡을 재해석한 무대들이 이어졌다. 이승철은 이제껏 들은 커버곡 중 제일 좋다며 간 유명 가수들의 무대에 극찬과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번 방송에서는 이승윤, 정홍일, 이무진의 자작곡도 공개된다. 유명 가수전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방송된다.